랴밥. 옷 갈아입기 전 오늘 컨셉이 뭐였죠? 오늘 lovely. Lovely, pink lovely여서 저 보시면 여기 핀했어요. 옷 갈아입어야겠다. 지금 갈아입어요? 오늘 lovely가 컨셉이라서 굳이. 커피 드시겠어요? 커피 드릴게요. 스튜디오 저희가 지금 아이비 스튜디오고요. 보시면 이제 제가 좀 이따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할 거예요. 기대되시죠? 그리고 오늘 의상은 lovely. 아, 이게 핀도 포인트. 오늘 메이크업도 살짝 lovely하게 했고요. 이 액세서리는 제 겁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먹을 거를 준비해 주시고 계시네요. 우선 가볼게요. 음. 커피. 혹시 지금 이제 카메라를 켜고 있는 저희 그 상황이. 아, 언니 오늘 나랑 되게 비슷하다. 저희 옷 보시면 되게 비슷해요.
보여드릴까요?
아, 우리 언니 가려. 안 돼.
나 오늘도 가려?
아, 어, 언니 가려.
나 좀 보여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려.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절 단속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날 단속하는 여자는 처음이야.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표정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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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그리고
찡그리는
제가 찡그린 거 없는 것 같아요.
찡그린 게 뭘까?
<laughs> 지금 구성도 좋은 것 같아요. Good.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둘. 살짝 턱 들어서 살짝. 오케이. 둘. 카메라. 둘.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그렇지. 살짝 웃어주고. 오케이. 둘. 어, 이런, 그런 느낌 좋아요. 둘. 오케이. 카메라 보면서. 어, 좋다, 지금. 둘. 표정 좋아요. 오케이. Good. 어, 좋아요. 오케이. 좋다, 지금.
헐, 대박.
어이, 그렇지. 자, 하나 더. 예쁜 거. 그렇지, 좋다. 둘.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앞에서 웃고 계셔서. 음. <laughs> 시무룩해 있다.
아우, 이쁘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음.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어때? 저 뿌듯하네요. 생각보다 약간 되게 뿌샤시하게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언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는 이제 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혼자 돌아다니고 있어요. 스튜디오가 굉장히 넓어요. 우와, 우와, 우와. 방이 되게 많은데 여기 약간 프로필 느낌이다. 지금 저 찍고 다혜 언니 찍고 정아 언니 지금 찍는 중. 샌드위치도 준비해 주실까요? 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뾰루퉁. 화났어. 화난 야밥이. 아니 이게 컨셉이 있었어요. 찡그린 표정을 하래서 저는 찡그렸어요. 컨셉에 충실했을 뿐.
어, 뭐야? 맛있겠다.
커피 먹고 하나 먹을래요?
아니?
왜?
이건 안 먹을래.
거절당했어요. <laughs> 나 거절당했어요. <laughs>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아, 이거 어렵네.
다른 거 한번 있어.
아, 포기했어, 포기했어, 포기했어.
언니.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은 라면.
<laughs> 비 오는 날에 라면. 잘 먹겠습니다. 한번 볼까? 됐는지?
원래 땡기는 거.
응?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비 엄청 오던데 진짜.
아니 너무 너무 추우니까 이 따끈한 국을 먹.
좋아요. 둘. Good. 하나 더. 오케이. 좋아요. Good. 오케이. 꽃 좀 보고 갈게요. 잠시만요.
주인공인데요? 주인공 주인공이야.
행복해 보이죠?
너무 행복해 보여.
저희 다시 한 번만 조금만 잡고 갈게요. 좋아요. 둘. Good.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상반신 좀 가볼게요. 그대로. 네, 그렇지. 그렇게. 어, 좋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참 좋아요. Good. 오케이. 표정 너무 좋은데요? 얼굴 더 가까이 쭉 모아보자. 쭉. 그, 좋아요. 오케이. 둘. 밝게 웃으면서. 하하. 오케이.
네.
봤어요?
되게 귀엽다.
올리뷰쇼 시즌투로
만나쇼.
올리브쇼 시즌투로 만나쇼!
너무 귀엽지 않아요, 다들? 보셨어요? 딱? 어, 이거 너무 괜찮다. 음, 괜찮다.
소감, 소감이 어떠시죠?
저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떨리고요. 앞으로 올리뷰쇼 화이팅! 기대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저희 올리뷰쇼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야호! 우리 이번에 케미 완전 좋다, 좋잖아요.
당연하죠.
장난 아니죠?
리아몬들 사랑해요.
아부비드 하이. <laughs> 안녕.